이천이십삼 년 이후의 주요 기술 동향 및 사이버 보안. 우리가 미래에 들어서면서 기술은 빠른 속도로 계속 발전하여 우리의 세계를 형성하고 다양한 산업에 혁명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최신 기술의 사이버 보안 영역을 탐구하며 안전한 디지털 환경을 보장하기 위한 주요 개발, 과제 및 조치에 대해 논의합니다. 일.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인공지능 에이아이과 기계학습 엠엘은 최근 몇 년 동안 상당한 추진력을 얻었으며 계속해서 기술 환경을 지배할 것입니다. 에이아이 기반 애플리케이션 및 알고리즘은 의료 및 금융에서 자율주행, 차량 및 고객 서비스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애플리케이션을 찾았습니다. 엠엘 알고리즘은 더욱 정교해지고 있어 기업은 방대한 양의 데이터에서 귀중한 통찰력을 추출하고 의사결정 프로세스를 향상하며 혁신을 주도할 수 있습니다. 이. 사물 인터넷 아이티과 엣지 컴퓨팅. 사물 인터넷 아이티는 전 세계적으로 수십억 개의 장치를 연결하면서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는 우리 삶의 다양한 측면에 아이티가 훨씬 더 많이 통합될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홈, connected car, 산업 자동화는 몇 가지 예에 불과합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서버에 의존하지 않고 소스에 더 가깝게 데이터를 처리하는 엣지 컴퓨팅은 아이티 장치에서 대량으로 유입되는 데이터를 관리하여 더 빠른 응답 시간과 향상된 효율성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삼. 오지 기술. 오지 네트워크의 출시는 연결성을 변화시키고 수많은 산업에 혁명을 일으킬 것입니다. 더 빠른 속도, 더 짧은 대기 시간, 더 큰 용량을 갖춘 오지는 원활한 통신을 가능하게 하고 아이티 장치의 성장을 지원하며 자율주행 차량, 원격 의료 및 증강현실과 같은 영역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 것입니다. 증가된 대역폭과 네트워크 안정성은 이전에는 달성할 수 없었던 혁신적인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사. 확장현실 엑스알, 가상현실 브이알, 증강현실 에이알, 혼합현실 미스터을 아우르는 확장현실 엑스알 이탈력을 받으며 영역을 확대하고 있다. 엑스알 기술은 몰입형 대화형 경험을 제공하여 우리가 엔터테인먼트를 소비하고 배우고 협업하고 심지어 쇼핑하는 방식까지 변화시킵니다. 게임 및 교육 시뮬레이션에서 건축 시각화 및 원격 지원에 이르기까지 엑스알은 수많은 산업을 재구성하고 디지털 콘텐츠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혁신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사이버 보안 과제 및 솔루션. 기술의 급속한 발전으로 사이버 보안은 여전히 중요한 관심사입니다.
더 많은 장치와 시스템이 상호 연결됨에 따라 사이버 범죄자의 공격 표면이 확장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는 디지털 자산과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다음은 몇 가지 주요 사이버 보안 과제 및 솔루션입니다. 어. 랜섬웨어 및 malware 공격. 사이버 범죄자가 귀중한 데이터를 암호화하고 이를 공개하기 위해 몸값을 요구하는 랜섬웨어 공격은 계속해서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 웜 및 트로이 목마를 포함한 malware 공격도 만연합니다. 이러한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 조직과 개인은 정기적인 백업, endpoint 보호 및 사용자 인식 교육을 포함한 강력한 보안 조치를 구현해야 합니다. B. 사이버 보안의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많은 이점을 제공하지만 사이버 범죄자가 보다 정교한 공격을 수행하기 위해 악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에이아이는 방어 메커니즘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사이버 보안 솔루션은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이상 징후를 감지하고 잠재적인 위협을 실시간으로 식별하여 전반적인 보안 태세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C. Zero Trust Architecture. 사이버 보안에 대한 기존의 경계 기반 접근 방식으로는 더 이상 충분하지 않습니다. Zero Trust Architecture는 액세스 권한을 부여하기 전에 모든 사용자, 장치 및 transaction이 확인되고 승인되는 아무도 신뢰하지 않는 접근 방식을 옹호합니다. 이 접근 방식을 채택함으로써 조직은 다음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내에서 무단 액세스 및 측면 이동의 위험을 방지하여 전반적인 사이버 보안 태세를 강화합니다. T. 클라우드 보안. 더 많은 조직이 작업을 클라우드로 migration함에 따라 강력한 클라우드 보안을 보장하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 공급자는 다양한 보안 조치를 구현하지만 조직은 데이터 및 애플리케이션 보안에 대한 책임도 져야 합니다. 암호화, 액세스 제어 및 정기적인 보안 평가를 구현하는 것은 클라우드에서 중요한 정보를 보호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E. 개인정보 및 데이터 보호. 개인 데이터의 수집 및 활용이 증가함에 따라 개인정보 보호 및 데이터 보호가 주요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지디피알 일반 데이터 보호 규정 및 씨씨피에이 캘리포니아 소비자 개인정보 보호법과 같은 규제 프레임워크는 개인의 개인정보 보호 권리를 보호하고 조직이 개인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 책임을 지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규정을 준수하고 개인정보 보호 중심 관행을 구현하면 고객과의 신뢰를 구축하고 데이터 위반 위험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F. 사이버 보안 인식 및 교육.
사이버 보안의 가장 중요한 측면 중 하나는 사용자 인식 및 교육입니다. 많은 사이버 공격은 피싱 및 사회공학과 같은 기술을 통해 인간의 취약성을 악용합니다. 강력한 암호 사용, 이메일 첨부 시 주의, 의심스러운 활동 인식과 같은 모범 사례에 대해 사용자를 교육하면 성공적인 공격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육. 양자 컴퓨팅. 양자 컴퓨팅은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컴퓨팅 성능을 혁신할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컴퓨터는 영 또는 일을 나타내는 이진법 비트에 의존합니다. 양자 컴퓨터는 여러 상태에 동시에 존재할 수 있는 양자 비트 또는 큐비트를 활용합니다. 이 기능을 통해 양자 컴퓨터는 기존 컴퓨터보다 기하급수적으로 복잡한 계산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Não, isto é importante hoje, acho eu. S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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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m. Se quiseres gravar também, vai gravando os monitores.
양자 컴퓨팅은 암호화, 최적화 문제 및 과학적 시뮬레이션에 영향을 미치지만 기존 암호화 알고리즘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여 양자 이후 암호화 연구의 필요성을 촉구합니다. 칠. 블록체인 및 분산 응용 프로그램 뎁. 처음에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와의 연관성으로 알려진 블록체인 기술은 디지털 통화를 넘어 진화했습니다. 블록체인은 분산되고 투명한 기록 보관을 제공하여 데이터 무결성과 보안을 보장합니다. 그 응용 프로그램은 공급망 관리, 의료, 금융 등과 같은 부문으로 확장됩니다. 블록체인 플랫폼에 구축된 분산형 애플리케이션 뎁은 자동화 및 효율성을 가능하게 하는 스마트 계약을 통해 향상된 보안, 개인정보 보호 및 신뢰를 제공합니다. 팔. Edge 에이아이. Edge 에이아이는 에이아이 알고리즘의 성능을 엣지 컴퓨팅 인프라와 결합합니다. Edge 에이아이는 엣지 장치에서 소스에 더 가까운 데이터를 처리하고 분석함으로써 대기 시간을 줄이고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하며 클라우드 리소스에만 의존하지 않고 실시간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Edge 에이아이에는 짧은 대기 시간과 즉각적인 응답이 중요한 스마트 홈 장치, 자율주행 차량 및 산업 자동화를 비롯한 수많은 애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구. 생체 인식 및 고급 인증. 암호 및 핀과 같은 기존 인증 방법은 위반에 취약하고 사용자 편의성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지문 스캐닝, 안면 인식, 홍채 스캐닝과 같은 생체 인증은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대안을 제공합니다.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생체 인식은 장치, 시스템 및 데이터에 대한 보안 액세스를 보장하는 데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십. 개인정보 보호 기술. 데이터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개인정보 보호 기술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차등 프라이버시, 동형 암호화 및 안전한 다자간 계산과 같은 기술을 통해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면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통해 조직은 개인정보를 손상시키지 않고 데이터의 가치를 활용하여 데이터 유용성과 개인정보 보호 사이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후의 기술 환경은 인공지능, 아이티, 오지, 엑스알 및 양자 컴퓨팅의 급속한 발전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혁신은 엄청난 기회를 제공하지만 안전한 디지털 환경을 보장하려면 사이버 보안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강력한 보안 조치를 구현하고 진화하는 위협에 대해 경계를 유지하며 사용자 인식 및 교육을 촉진함으로써 우리는 자신 있게 기술 환경을 탐색하고 디지털 자산과 개인정보를 보호하면서 기술의 혁신적인 힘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최고의 기술 동향을 수용하고 사이버 보안을 우선시함으로써 기술적으로 진보되고 안전한 미래를 위한 길을 닦습니다. 핵심은 정보를 유지하고 모범 사례를 채택하며 사이버 보안 인식 문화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 이후 끊임없이 진화하는 디지털 환경에서 위험을 완화하고 우리 자신을 보호하면서 신흥 기술의 잠재력을 완전히 수용할 수 있습니다. 이 분야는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으므로 최신 기술 및 사이버 보안 개발에 대한 최신 정보를 유지하십시오. 디지털 안전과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면서 기술이 우리에게 힘을 실어주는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